우리가 살다 보면 사람들로부터 다양한 평가를 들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때도 있겠죠. 때로는 긍정적인 평가를 들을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대부분은 긍정적인 평가를 희망할 겁니다. 내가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 옳은 일을 했느냐, 이것과는 상관없이 일단은 긍정적인 평가를 듣기 원할 겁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옳은 일을 다했, 옳은 일을 했는데 그럼에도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때도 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힘도 빠지고 좌절도 겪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왜 그렇게 생각하지? 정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 건가? 이런 생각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똑같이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도 밤에 잘 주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을 할 뿐 사람들의 평가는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속하십니까? 신경 좀 쓰십니까? 아니면 별로 상관이 없습니까? 물론 그 평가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느냐, 또는 내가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에 대한 평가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얼마나 민감하게 받아들이느냐, 이게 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에 대한 평가, 믿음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초대교회 시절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사실 그다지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분명히 긍정적인 평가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나누고 섬기고 또 그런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는 칭찬하는 사람도 있었고 초대교회 성도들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반대의 평가도 있었습니다. 특히 당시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사회 지도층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막을 수 있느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 이야기를 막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을 뿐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를 향한 박해가 시작됐습니다. 초대교회 지도자들을 체포하고 또 가혹 행위를 하고 그런 시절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말하자면 공권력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정적인 평가 속에서, 아니 평가만이 아니라 그게 핍박으로 이어지던 시절에서 이 초대교회는 반응이 어땠느냐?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초대교회는 핍박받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아, 이게 뭐 고통을 즐기고 이런 자학적인, 가학적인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서 핍박받는 것 자체를 감사하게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인인데, 나는 예수님을 배신했는데, 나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친 사람인데, 사실 나는 핍박받을 자격조차 없는데 핍박을 받고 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면서 핍박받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의 고백이었습니다. 평가라는 측면에서 보면 초대교회는 대단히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았을 뿐인데 핍박을 받았습니다. 공권력으로부터 위협을 받았습니다. 너희들 예수라는 이름 다시 한 번만 들먹거리면 가만히 안 놔둬. 폭언과 폭력과 고문과 여러 가지 고통들을 당했습니다. 죽음의 위험마저 당했습니다. 하지만 핍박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평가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가장 중요했습니다. 사실 초대교회 성도들이라고 해서 남들의 시선, 평가, 이게 아무렇지도 않았겠습니까? 당연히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서도 성격이 다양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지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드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사람들의 평가 따위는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누가 뭐라고 하면 그게 정당한 평가이든 아니든 일단 주눅부터 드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남들이 뭐라고 할까봐 그런 말 듣는 것이 부끄럽고 두려워서 그냥 뒤로 숨어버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간다는 것은 성격의 차이마저 넘어섰습니다. 사람들의 평가에 민감하든 아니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을 위해 살겠다. 그분을 위해 죽는 것마저 두려워하지 않겠다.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비겁자들마저도 핍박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예수 믿고 복받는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복에는 핍박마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반드시 핍박받는다. 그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믿으면 핍박마저도 이겨낼 수 있다. 이게 우리의 고백입니다. 본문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분명히 복된 길입니다. 행복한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에 아무런 어려움도 없는가? 그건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심지어 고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지기도 합니다. 의를 위해 박해받는 것이 영적으로는 오히려 더욱 유익할 때도 있습니다. 토마스 아켐피스가 쓴 그리스도를 본받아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종종 사람들로부터 반대와 공격을 받아보는 것도 유익하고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사서 악한 자, 악한 자로 정죄당하고 욕을 먹는 것도 유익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들을 겪는 것은 우리가 더욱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데 도움이 되고 우리로 하여금 헛된 영광을 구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백을 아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소연하게 됩니다. 아무리 거룩한 삶을 살아갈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핍박받는 과정에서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향해 우리 자신을 가다듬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억울한 오해와 핍박을 받을 때 화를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좀 더 가다듬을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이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시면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겪을 수 있는 핍박이라는 것은 굉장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핍박의 형태도 다양하고 핍박의 수준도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고 그래서 사람들을 살리고 위로하며 살아가는 것, 여기에서 우리의 삶은 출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겪을 수 있는 핍박이라는 것은 사실 분별을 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자신의 행실에 문제가 있어서 겪는 고통이 있는데 이걸 구분을 못할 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제 후배 중에 이런 후배가 있었습니다. 이건 좀 조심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이 후배가 시험 기간인데도 교회에 열심히 나왔습니다. 이건 뭐 전혀 문제가 없죠. 그런데 문제는 이 후배가 평소에 공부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서 일요일에 교회마저 나와버렸습니다. 더더군다나 실제로 시험을 보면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와서는 이 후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부모님이 나를 핍박한다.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핍박한다. 만약 이런 학생이 여러분의 자녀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의 자녀라고 할지라도 저도 혼낼 겁니다. 이건 믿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후배가 오해했습니다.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핍박받은 것이 아니죠. 자기의 행실에 문제가 있어서 혼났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하든지 아니면 공부를 안 했어도 성적을 잘 받든지 뭐 그러든지 해야지 부모님이 하실 말씀이 없죠. 나의 행실에 문제가 있어서 혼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는 것, 이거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걸 헷갈리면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고 맙니다. 사실 이런 상황은 믿음의 문제뿐만도 아닙니다. 예를 들어 한번 이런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떤 한국 사람이 미국에 갔습니다. 그런데 경찰에게 체포를 당합니다. 체포당한 후에 이 한국 사람이 밑도 끝도 없이 이런 주장을 합니다. 아, 내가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동양인이라고 해서 지금 인종차별을 받고 있다. 얼핏 들으면 이건 피가 끓어오를 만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인종차별을 하다니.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왜 경찰에게 체포됐는가, 그걸 잘 생각해보면 문제가 쉽게 풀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체포됐는데 알고 보니까 도둑질을 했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인종차별을 주장하는 것은 완전히 억지 주장입니다. 우길 걸 우겨야죠. 마찬가지로 믿음 때문에 핍박받는 것과 자기 행실에 문제가 있어서 혼나는 것, 당연히 잘 구별해야 합니다. 만약 나의 가족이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을 싫어한다. 물론 그게 믿음에 대한 핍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경우도 있겠죠.
만약에 교회 나간다고 하면서 다른 가족들을 오히려 힘들게 한다, 또는 교회를 나간다고 하면서 자기의 할 일은 하지 않고 그걸 다른 가족들에게 미룬다. 그러면 이 사람은 자신이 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게 핍박인지 아니면 혼나는 것인지 이걸 잘 구분해야 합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말과 행동을 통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평가와 핍박과 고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의로운 삶을 사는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겪을 수 있는 핍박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것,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의 이름입니다. 하지만 또한 고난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 극단적인 경우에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욕을 얻어먹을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단지 교회를 다닌다는 사실만으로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옛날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일부 이슬람 국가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것과 마찬가지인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런 지역에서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직장에서 쫓겨나고 집에서도 쫓겨나고 사람들이 그 사람을 폭행해도 경찰들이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그런 지역에서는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모든 회교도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오늘날에도 분명히 극심한 고난과 핍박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서도 그 정도와 형태는 다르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핍박과 고난을 감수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기독교에 대해서 대단히 배타적이고 또 아주 적대적인 분위기의 집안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 과거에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안 좋은 경험이 있었다든가 아니면 타종교에 대한 믿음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무조건 반대하는 집안도 있을 겁니다. 아무튼 어떠한 이유에서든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도 분명히 교회 다닌다는 사실이 고난과 핍박으로 연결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가정뿐만이 아니죠. 직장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괜히 괜히 교회 다닌다고 말 꺼냈다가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들을 듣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야, 교회 다닌다면서, 야, 교회 다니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물론 우리 교회는 밥을 줍니다. 떡도 가끔씩 줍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는 아니죠. 또는 야, 교회 다닌다는 놈이 뭐 이렇게 인생이 안 풀리냐, 하나님 믿는다면서 왜 실패하냐, 이런 말을 들을 때는 설명하는 것이 만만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야, 교회 다닌다는 놈들이 더 하더라, 목사들이 더 하더라. 사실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변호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수긍하는 것도 아닙니다. 욕을 먹고 불편한 이야기들을 듣고 심지어 놀림감이 되기도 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이런 일들을 분명히 겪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미 겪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이런 상황이라는 것은 즐거운 일들은 아닙니다. 핍박받는 것 자체는 아, 핍박이 기다려진다, 아, 핍박받고 싶다, 이럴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될 수 있으면 그런 일을 받고 싶지 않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핍박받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핍박받을 때는 하나님께서 잠시 자리를 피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과 핍박의 순간에도 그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을 핍박의 현장과 순간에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본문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겠죠. 하지만 핍박받으면서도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를 경험한다. 그러면, 그러면 알게 됩니다. 핍박이 즐거워할 만한 일은 아니지만 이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크다. 내가 핍박받을 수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다. 잘 이겨내야지. 특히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핍박을 받았다. 다시 말하면 너희의 선배들도 고난과 핍박을 경험했다. 사실 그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들은 아니지만 승리하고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 결국 예수님께서 무엇을 강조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 본질이다. 핍박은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다. 하지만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것, 이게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본질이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핍박 받으셨습니다. 뭘 잘못하신 것도 아닌데도 예수님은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핍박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핍박을 받느냐 안 받느냐, 환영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건 본질이 아닙니다. 환영을 받을 수도 있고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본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 살아가는 것, 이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우리 교회는 양정동이나 아니면 우리 교회가 속한 노회에서나 좋은 평가를 받는 편입니다. 우리가 부산진구 노인복지관과 협력해서 몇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주변 어르신들을 초, 교회에 초대해서 삼계탕을 끓여드립니다. 겨울에는 그분들을 찾아가서 김장김치를 나누어 드립니다. 또 올해부터는 어르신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매월 생신잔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생신잔치 때 어르신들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야, 교회가 참 좋은 일 많이 하네. 그러자 옆에 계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양정중앙교회는 옛날부터 좋은 일 많이 했어. 이런 이야기는 저 혼자 듣기가 참 아까웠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교회 역사를 통해서 섬기셨던 많은 분들이 들으셔야 했을 이야기였습니다. 대신 제가 들었을 뿐입니다. 또 우리가 속한 노회에서도 도움이 필요한 교회들, 목사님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의 이름으로 섬기고 있는데 제가 대신 감사 인사를 받는 것이 항상 죄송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심지어 그런 칭찬들마저도 본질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칭찬과 좋은 결과 자체가, 좋은 평가 자체가 본질은 아닙니다. 언제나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면서 칭찬을 받는다. 좋은 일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 핍박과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우리의 본질적인 사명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사실 때 환영과 핍박을 동시에 받으셨습니다. 언제나 하지만 본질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신 그 본질적인 사명을 끝까지 유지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또 인기를 누리기 위해서 본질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조롱과 저주를 받으시면서 돌아가시던 그 순간까지도 본질적인 사명에 충실하셨습니다. 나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가? 내가 교회 다니는 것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물론 이거를 때로는 귀담아 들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 본질적인 믿음의 삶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길, 꽃길만은 아닙니다. 그래도 예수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면서 핍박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핍박을 겪을지라도 얼굴을 펴시기 바랍니다. 어깨도 펴시기 바랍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그리스도인의 본질적인 삶을 살아가겠다. 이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